우리보다 잘 맞아요.
저희한테 이끌려온다는 느낌이 전 들었거든요.
여기 올라가서 다 같이 이렇게 둥글게 포즈 잡고 싶어요.
여기 와주세요.
네.
포즈시대 약간 2000년대 세시 화보처럼 2000년대 세시 화보.
길 받고 있어야 돼?
둘, 셋. 둘, 셋. 둘, 셋.
이름 뭘로 지을래?
가족 사진. 우리 카페처럼 나가니까 좀 귀엽게 갈까?
BTOB 분들을 강력한 하드 트레이닝을 통해서 6명의 어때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땄거든요 이미.
오. 거짓말.
네, 그래서 뭐 알아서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B. 쉽지 않겠구만.
A 파트 해보는 건 어때요?
150점 앞서시셨잖아요.
모든 경쟁 크루 중에서 제일 많이 차이 나요. 제일 많이 차이 나요, 진짜로.
한치의 그런 것도 없으시죠?
그렇게 돌려 말하는 것 자체 너무 좀 뭔가 마음이 아픔이 있어요.
발 뻗고 못 잘 것 같은 기분도 살짝 들고.
어떻게? B로 계속 갈 거예요, 형?
그냥 양보해줘도 난 되겠다 생각해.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어때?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힙합 같아서 저거 voguing이라서 그 여성스러운 느낌. 너 약간 이게 너무 힙합인데 진짜 되게 노력했어요.
아, 여기가 안 들어가지. 이겨야 페널티 구간을 저희가 할 수가 있으니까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백업 댄서론 BTOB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
여기 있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죄송해요. 좋아요. <laughs> 자, 백업 댄서 4번입니다.
네, 저희처럼 골반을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
요 정도 빼주세요.
우와, 진짜 많이 빠져.
섹시 남미 댄서가 됐다고 생각하시고.
그래서 하나, 둘, 셋.
이 골반 쓰는 게 진짜 어렵다 생각하고.
이렇게 살짝 꺾인 상태에서 허리가 살짝 들어가 있는.
너무 멋지다.
진짜 멋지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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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진짜 재밌다.